채하, 안녕하세요. 흑토마 우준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야구 삼 차시 아웃과 주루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웃은 여러분들이 해본 운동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이므로 잘 알 것 같고, 주루가 그럼 무엇일까요? 주는 달린다는 뜻이고 루는 베이스를 의미하므로 베이스로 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배울 아웃과 주루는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만큼 초등학교 때 많이 해본 발야구나 티볼에서의 실제 경기 상황을 상상하면서 나라면 어떻게 행동을 할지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야구 세 번째 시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아웃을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밖으로 나갔다는 말입니다. 즉, 아웃이 된 공격팀의 선수는 경기장 밖으로 나가라는 의미겠죠. 야구장에는 수비팀들을 제외하면 아웃되지 않은 주자와 타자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아웃할 수 있는 상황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진아웃입니다. 삼진아웃은 투수가 던진 공을 타자가 치지 못하고 스트라이크 세 개가 되어 아웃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투수가 던진 공에 대해서 타자가 헛스윙을 하는 상황인데 왼쪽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투수가 던진 공에 떨어지는 공에 타자가 속아 헛스윙을 했죠. 그러면서 삼진아웃이 선언됐습니다. 자, 두 번째는 투수가 변화구를 던졌는데 타자가 공이 높이 올 것을 예상하고 가만히 서 있다가 순간 공이 뚝 떨어지면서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 들어오는 공을 치지 않고 있다가 그 공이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게 되면 삼진 아웃이 선언됩니다. 두 번째 상황은 타자보다 루상에 공이 먼저 도착하여 아웃시키는 것입니다. 보통 일 루에서 많이 일어나는데 공을 친 타자들은 일단 일 루로 먼저 달려가게 되어 있죠. 이때 타자가 일 루 베이스에 도착하기 전에 수비수가 일 루 베이스를 밟은 채로 공을 받거나 혹은 공을 가진 수비수가 직접 일 루 베이스를 밟게 되면 아웃이 되겠죠. 자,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타자가 번트를 댔고요. 수비수가 공을 잡자마자 일 루로 바로 던져서 베이스를 찍어서 아웃을 시켰습니다. 바로 이것을 포스 아웃이라고 부릅니다. 자, 세 번째는 베이스를 벗어난 주자를 공으로 직접 찍어서 아웃시키는 것입니다. 베이스로 달려간 주자들은 베이스를 밟고 있을 때만 안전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베이스에서 몸이 떨어지게 되면 언제든지 아웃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반면 경기의 승리를 위해서는 주자들의 입장에서는 한 베이스라도 더 가기 위해서 과감하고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를 할 때가 있죠. 이때 타자가 베이스에 가기 전에 공을 가진 수비수가 타자의 몸을 터치하게 될 경우 아웃이 선언됩니다. 왼쪽 동영상을 보시면 포수가 공을 던져서 수비수가 잡아 바로 슬라이딩해 오는 주자의 몸을 찍어 아웃시켰죠. 오른쪽을 보시면 그러면 네, 이것 역시 포수가 공을 잡자마자 달려 들어오는 주자의 몸을 찍어서 아웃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태그 아웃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중교통에서 교통카드 찍는 것을 태그라고 하잖아요. 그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타자가 친 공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수비수가 잡는 것입니다. 이것은 공이 경기장 안에 위치하든 파울 지역으로 날아가든 수비수가 땅에 떨어지기 전에 어떻게든 잡으면 됩니다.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투수가 던진 공을 타자가 힘껏 쳤는데 자, 수비수가 가면서 바로 잡게 되죠. 이것을 바로 플라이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루로 넘어가겠습니다. 언제 뛰어야 하고 언제 뛰지 말아야 하나. 자, 공격팀의 주자는 베이스에 나간 이후에는 정말 신중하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주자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쉽게 득점을 할 수도 있고 아쉽게 공격을 마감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베이스에 나간 주자들은 다음 베이스로 꼭 뛰어야 할 때와 절대 뛰면 안 될 때, 그리고 뛰어도 되고 안 뛰어도 될 때를 상황에 따라서 잘 판단해야 합니다. 첫 번째, 꼭 뛰어야 하는 상황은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타석에서 공을 친 타자는 파울이 아닌 경기장 안으로 공을 치게 된다면 무조건 일 루로 뛰어야 합니다. 이때는 일 루를 밟지 않고 이 루나 삼 루로 바로 가선 안 되겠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일 루로 뛰는 것입니다. 자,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공을 친 타자는 무조건 일 루로 달려가게 마련입니다. 그쵸? 꼭 뛰어야 하는 상황 두 번째는 주자 입장에서 이전에 베이스에서 달려오는 우리 팀 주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즉, 지금 그림에서 일 루의 주자가 나가 있죠. 그리고 일 루 주자 입장에서는 타자가 공을 친 이후에는 무조건 일 루로 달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타자가 공을 쳐서 페어볼을 만들 경우에는 자, 이런 상황이 발생되겠죠. 일 루 주자 입장에서는 타석의 타자가 일 루로 달려오므로 무조건 일 루를 비워줘야 합니다. 다른 상황을 예로 들면 이렇게 일 루와 이 루의 주자가 있을 때 타자가 공을 쳐서 페어볼을 만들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이 루 주자는 삼 루로 무조건 뛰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타자 주자가 일 루로 뛰어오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이죠. 이때 조금 전에 말한 포스 아웃을 시킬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수비수 입장에서는 삼 루든 이 루든 일 루든 어디든 던져서 베이스만 찍어도 아웃을 시킬 수 있게 되겠죠. 두 번째, 절대 뛰면 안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것은 타자가 친 공이 공중에 떠서 상대 수비수가 그 공을 한 번에 잡았을 때입니다. 이때는 베이스에 있었던 주자들은 절대 다음 베이스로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규칙이 있는 이유는 만약 뜬공을 쳤을 때 주자들이 뛸 수 있도록 하면 득점이 너무나도 쉽게 나오겠죠. 안타를 치지 않고도 누구든 이 루든 삼 루든 마구 달려서 득점이 가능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비수의 입장에서는 상대가 친 공을 한 번에 잡게 되면 주자들은 뛸 수 없다는 규정이 있는 것입니다. 자, 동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투수가 공을 던졌고 타자가 공을 쳤는데 중견수가 공을 바로 잡았습니다. 상황은 일 루였는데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달려가지 못하고 다시 일 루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죠. 만약 플라이 아웃이 되었을 때 주자가 다음 베이스로 달려가게 될 경우 수비수는 원래 있었던 베이스에 달려간 주자를 포스 아웃 시킬 수 있습니다. 즉 방금 동영상의 상황처럼 공을 쳤는데 일 루 주자가 이 루로 달려가게 되면 중견수는 공을 잡자마자 일 루에 던져서 베이스만 찍은 채로 아웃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이번 동영상처럼 먼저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타자가 공을 쳤고 주자는 삼 루에 있죠. 중견수가 공을 잡자마자 자, 타자가 삼 루 주자가 뛰는 것이 보이죠. 이렇게 플라이 아웃이 되어서 공이 수비수의 손에 들어가고 난 이후에는 다음 베이스로 달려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금처럼 수비수가 공을 잡은 직후에는 이렇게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뛰어 들어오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뛰어도 되고 안 뛰어도 되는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상황은 이전의 포스 아웃 상황과 반대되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 루 혹은 삼 루에서 주로 발생하게 되는 상황인데, 만약 이전 베이스에서 달려오는 주자가 없을 경우에 베이스의 주자는 상황에 따라서 뛸 수도 있고 안 뛸 수도 있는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그림처럼 주자는 이 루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일 루 베이스가 비어있는 상황이라면 이때 타자가 페어볼을 쳤을 때 타자 주자는 무조건 일 루로 달려가야 하겠죠. 하지만 이 루 주자의 경우에는 일 루 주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삼 루로 뛰어도 되고 혹은 이 루에 계속 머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때 아까 아웃에서 얘기했던 태그아웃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루 주자가 삼 루로 뛸 수도 있고 안 뛸 수도 있는 상황에서 삼 루로 뛰게 될 때 수비수들은 공을 삼 루로 던져 베이스만 밟아서 아웃을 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공을 잡아 삼 루로 달려오는 주자의 몸을 직접 찍어야만 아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한편 이때 주자는 삼 루로 달려가다가 아웃이 될 것 같으면 다시 이 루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학습 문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답을 말하면서 옆 사람과 그 이유까지 얘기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 모두 세 문제 다 맞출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수비수의 입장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맞추는 문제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겠습니다. 투수가 공을 던지고 타자가 번트를 댔습니다. 이때 일 루로 달려가는 타자 주자를 아웃시키기 위해서 수비수들은 어떤 방법으로 아웃을 시킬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바로 베이스로 던져서 포스 아웃을 시키네요. 그런데 한 가지 알려줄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태그아웃은 포스 아웃보다 더 큰 범주를 의미합니다. 즉, 포스 아웃이 가능한 상황에서는 태그아웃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태그아웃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태그아웃만 할 수 있고 포스 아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방금의 상황에서는 영상으로는 포스 아웃을 시켰지만 수비수의 입장에서는 포스 아웃과 태그아웃 둘 다 가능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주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현재 상황은 원아웃 주자 일 루의 상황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겠습니다. 네, 타자가 힘차게 방망이를 휘둘렀죠. 그런데 중견수에서 플라이 아웃을 당했습니다. 자, 이때 일 루 주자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네, 정답은 일 루에 그대로 머물러야 합니다. 플라이 아웃일 때는 주자들이 움직일 수 없으므로 타자가 공을 쳤지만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달려가지 못하고 다시 일 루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수비수의 입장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현재 상황은 투아웃 주자 일 루의 상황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겠습니다.
투수가 일 루로 공을 던졌네요. 근데 일 루 주자가 바로 이 루로 달려가죠. 자, 이때 수비수들은 일 루 주자를 아웃시키기 위해서 태그아웃과 포스아웃 중 어떤 아웃을 시켜야 할까요? 네, 런다운에 걸렸네요. 그러면서 바로 몸을 찍어서 태그 아웃을 시킵니다. 일 루 주자의 입장에서는 타자 주자가 일 루로 달려와서가 아닌 일 루 주자 단독적으로 달려간 것이기 때문에 주자를 직접 태그해야만 아웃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것으로 야구 세 번째 시간 아웃과 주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복잡한 상황 속에서 규칙을 이해해야 하므로 여러분들의 머릿속이 많이 헷갈리고 혼란스러웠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열심히 잘 따라와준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얘기한 것들 이외에 다양한 세부 규칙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알아보고 그 이후에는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는 다음 네 번째 시간으로 다시 만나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제빠! 안녕!